오케이, 오케이. 네. 자, 지금 한 두 개밖에 못 차네? 그러니까 제가 되게 잘 차요. 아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하지? 자, 먼저 차세요. 알았어. 그러면 너, 어, 너에겐 내가 두 번의 기회를 줄게. 두 번. 어, 두 번. 오케이? 자. 아, 알았어. 그럼 이렇게 하자. 한 번. 한 번 하는데 난 눈 감고 할게. 그리고 넌 눈 뜨고 쳐. 자, 해. 시작! 진짜 주고 싶어, 나도. 두 개 쳤습니다. 자, 저는 진짜 눈을 감고 하겠습니다. 이 친구가 이겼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